네, 안녕하세요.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줄 엠비언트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대전 충청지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싼타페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ver.4 pro 모델을 시공하셨는데요. ver.4 pro 모델은 저희 에이비클 제품 라인 중에 다른 모델들과 다르게 듀얼 컬러가 가능한 모델로 특별히 출시된 제품입니다. 우선 맨 처음으로 설명드릴 부분은 순정 연동 밝기 조절 그리고 색상 변경 방법인데요. 요 색상 변경 터치 모니터를 보시게 되면은 인터페이스가 새롭게 바뀌면서 듀얼 컬러가 새롭게 생긴 걸 보실 수 있으신데, 요 듀얼 컬러는 누르시게 되면은 위아래가 상단 하단이 요 무빙 컬러가 따로따로 움직이는 컬러입니다. 요 듀얼 컬러 같은 경우에는 듀얼 컬러 옵션이 없는 차량들도 시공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맨 처음에 상단에 요 듀얼 컬러를 누르시게 되면은 위아래가 따로따로 색상이 바뀌게 되고, 가장 우측 걸 누르시게 되면은 상단 하단이 나눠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신데, 요거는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위만 또는 아래만 원하시는 색상으로 지정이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은 싱글 컬러인데요. 싱글 컬러는 위아래가 같이 동시에 바뀌는 무빙 컬러입니다. 그리고 듀얼 컬러랑 동일하게 가장 맨 오른쪽 아래 요거는 순정 단색, 순정 단색 또한 지정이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 기능은 방향지시등인데요. 방향지시등을 켜시게 되면은 깜빡이에 맞춰 도어가 칸칸이 쌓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신데, 요 색상 변경이 가능하시거든요. 커스텀에서 상단만 원하시는 색상을 변경을 하시게 되면은 그 색상으로 지정이 됩니다. 네, 그 다음은 도어 감지 오픈인데요. 차량의 도어가 열리게 되면은 사람의 승하차의 안전을 위해서 ambient light가 점멸하는데, 도어는 각각 별로 따로따로 반응을 하게끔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방향지시등과 동일한 방법으로 색상, 컬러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은 후진시 ambient off인데요. 후진시 시야 방해를 주지 않기 위해 ambient light는 전체가 소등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그 다음은 스텔스 모드인데요. 스텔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야간에 라이트가 꺼진 상태로 주행을 하시게 되면은 라이트를 켜라는 경고인데요. 이때 라이트만 켜주시게 되면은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네, 그 다음은 드라이브 모드 변경 세레머니인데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시게 되면은 스포츠는 빨강, 커스텀은 보라, 에코는 녹색으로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으십니다. 네, 그 다음은 공조 반응. 공조기에 온도를 올리면 빨강, 온도를 내리면 파랑. 좌우 따로따로도 가능하시고 좌우 동시에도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은 사운드 반응 모드인데요. 저희가 별도로 설치해드린 버튼을 한 번만 누르시게 되면은 사운드 반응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요때 차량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에 맞춰 저희 ambient light가 움직이게 됩니다.
To yourself, why don't you save me the trouble?
네, 그 다음은 10가지 색상 그라데이션 모드인데요. 요 버튼을 3초간 꾹 누르시게 되면은 진입을 하게 되는데, 요 10가지의 단색 색상 10가지가 천천히 전체적으로 무드등처럼 바뀌는 모드입니다. 네, 그 외적으로 기능들은 주행 중에 만나보실 수 있으신데요. 차선 이탈 보조, 후측방 경고, 과속 기능들이 추가로 더 들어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기능으로 시동을 끄면은 굿바이 세레머니입니다. 차량의 시동을 끄시게 되면은 뒷도어에서 시작을 해서 쭉 오면서 전면부에서 끝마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지금까지 싼타페 차량 엠비언트라이트 ver.4 pro 듀얼 컬러 시공 기능 설명이었습니다. 시공 문의나 궁금하신 점은 위쪽 배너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엠비언트라이트 에이비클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